깡의 기운이 또 오, 씨. <laughs> 와, 놀래라, 씨.
문이 닫힙니다. 1층입니다.
오늘 출항할 선외기 아진호라고 그 아진피싱 선외기 요거 타고 나갈 겁니다. 오늘 요 구독자님하고 출발합니다. 반갑습니다. 김과장입니다. 오늘은 뭘 하러 왔냐면은 지금 이슈가 문어지요. 문어를 잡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은 어디입니까?
곤리도.
곤리도입니다. 통영 곤리도. 예. 와가지고 문어 낚시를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. 채비는 요 문어, 뭐 노랭이 문어 킬러라네요. 베이트릴에다가 채비는 아까 설명을 했거든요. 아까 그거 보시면 되고, 이제 문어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요것도 오늘 또 처음이라 가지고 이 선상 선외기 문어 낚시는 처음이라 가지고 한 마리 잡을긴가 일단 해보겠습니다. 보십시오. 왔다 왔다. 와, 앞에 조사님 왔습니다. 와,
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와, 500g, 600g, 500g 한수 했답니다. 앞에. 와, 나옵니다. 느낌은 좋아 지금. 문어 이거는 뭐 감각이지. 손끝에 감각으로 딱 하면 되던데. 이거 한다고 이제 1년 기다렸거든요. <laughs> 작년에 문어가 못 잡아가지고 <laughs> 영상을 마무리로 보냈는데 오늘 뭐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. 와, 잡아삐야 됐긴데요. 보이소? 일단 한 마리 잡고 시작을 해볼게요. 와, 이게 아침에 딱 바로 잡아빼야 되는데 시간이 5시 48분. 오늘은 7월 12일입니다. 7월 12일. 7월 12일에 문어 한 마리 없나? 와, 문어 이거 진짜 뭐 씨, 잡아갔다가 돌리비해야 될 낀데. 와, 뭐 하는 배들이고. 와, 베테랑 선원이 탔는데. 와, 너울. 앉아라, 앉아라, 너울 온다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어이구야. 오. <laughs> 왔어요?
왔는 것 같은데. 와, 긴장감이 막 맴돕니다. 와, 느낌이. 형님이랑 같이 와서 그렇나? 깡의 기운이 또 오, 씨발. <laughs> 와, 놀래라, 씨.
조심하세요.
갯바위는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긴장감을 놓으면 안 됩니다. 아, 갯바위란다, 씨. 선외기에서는 조심해야 됩니다. 긴장감을 놓으면 안 돼. 항상 긴장을 해야 돼.
사람 올려보시죠.
올리라고? 예, 선장님. 포인트를 이동하고 있습니다. 예. 선외기의 장점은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게 장점이겠지요. 이 문어의 또 핵심인가 봐요, 이게. Rainbow Pearl Skirt라고. 이야. 이제 문어를 그거 하는 거네. 유인할 때 하는 거네. 애기랑 같이 해가지고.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. 원줄에 컬러로 딱 돼가지고 스커트라네요. 요게 또 하나 들어갔습니다. 여기에다가 이제 뽕돌 메고 애기 메고 딱 이렇게 해가지고, 애기는 색동 하나, 그리고 나서 이 고추장, 그리고 나서 골드, 문어는 골드지, 골드 하나. 서프로님 뽕돌은 뭐 아무렇게나 쓰면 됩니까?
안에 30호짜리.
네. 뽕돌은 30호, 30호짜리로 해갖고 채비는 딱 이래 갖고 자 준비를 하시면 되고, 노래가 이제 캐스팅하면 됩니다. 자, 볼게요. 일단 진짜 이제 실전을 해볼게. 문어 이거 쉽다. 진짜 쉬운 기다, 낚시가. 땅바닥 찍었지? 땅바닥 찍으면은 이제 딱 릴 감아주고 초리대를 이렇게 고패질을 살살 해주면 돼. 이렇게 고패질을 딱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문어가 딱 자기 집의 영역에 누군가가 침입을 했다. 그래가지고 이 딱 달라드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애기 그 바늘에 딱 걸리는 거지, 문어가. <laughs> 와, 짜자잔. <laughs> 보셨죠? 예? 보셨죠? 이게 문어입니다. <laughs> 크다. 이게는 한 그래도 500g 되겠다, 500g. 봤지? 실력을. 문어 오늘 막 된다. 된다, 된다. 오늘 선장님 배로 잘 돼가 그런 것 같습니다. 아, 좋았어. 우리 같이 오신 서프로님이 배를 잘 돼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봤지? 있으면 잡히는 남자다. 와.
이게 딱 보니까 바닥을 딱 찍고 고패질 딱 들어간 다음에 뭔가 찐득한 느낌이 나면은 딱 챔질 해봐야 돼요. 바로 가면은 문어다. 굉장하다 이거지. <laughs> 오늘은 뭐 우찌 그렇노 이거 안 나오겠는데요. <laughs> 잡히 가지고. 우와, 이야, 바로 잡아뺐습니다. 한 300g 되겠지? 안 되비나 200g. 드디어 우리 서프로님 한수했습니다. 어이, 성프로 지친 것 같은데 지금. 어? <laughs> 자는 거 아니지 지금? 어? 야, 그래 지금 잠이 살짝 오는 것 같은데 지금. 또 미끌림이가. 아, 뭐 있는갑다 이 밑에 새끼들이 줄이 있는갑다. 아, 다 끊어졌다. 아, 아니다. 아니, 뭐 있는데. <laughs> 추마 있나? 아, 추마 없는갑다. 어, 있는데?
애기 한 마리 안 바꿨어.
아, 좋았어. 근데 느낌이 뭐라 해야 되지? 추가 끊어진 느낌이던데. 그렇지? 여러분들한테 문어는 뭐 어떻게 잡는다 막 이런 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실제로는 어렵다. <laughs> 문어 굴을 안 파는 이상 상황이 썩 좋진 않네요. 그래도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. 예. 어이구야, 큰 배가 지나가는데요. 9.7톤짜리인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더 크나? 아, 집 밥 먹으러 갔대? 우리도 가면 밥 타이밍이가? 그래, 안 될 때는 일단 밥 먹어야지. 점심을 물라고 한상 차렸고요. 문어, 비빔면, 김밥. 자, 합시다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문어하게 먹어보겠습니다. 깡내가 있네요. 초장이 필요 없겠네. 그냥, 어? 딱 맞는데. 새로운 마음으로 해보겠습니다. 카트. 아, 씨, 잡았다. 잡았어, 잡았어! 제발, 문어의 길. 와, 아수라 발발타. 아수라! 발발타. 잡았습니다. 어렵게, 진짜 어렵게 한 마리 했다. 와, 봤지? 와, 아수라다, 진짜. 와, 문수란가?
와, 진짜 장기 아니었습니다. 예. 손에 감각을 익히고 있었다 이거지. 분량이 나오겠는데요. 5분 편도 살리겠는데. <laughs> 물을 파뺏긴가 문어. 와, 됐다 됐다 됐다. 장기 아이었어. 주문을 외우고 있었다 이거지. <laughs> 바다가 요동을 치는데요. 살아남긴가? 문어는 아수라 발발타다. 주문을 외워봐 아수라 발발타. 주문을 외워봐 아수라 발발타. 자, 들어가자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되겠다. 물이 세니까는 뭐 움직이는 것 같아. 문어도 움직이고 잘 되고 있던 이 말이지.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오늘 뭐 제 목표치는 되는 것 같습니다. 한 마리만 더 하자. 여보세요. 브라더? 이제 세 마리? <laughs> 우리 8마리 했네, 그러고. <laughs> 아니, 잘하고 있는 기다. 내가 이거 처음 해보는 긴데, 씨, 우짜끼고. 사이즈 괜찮던데, 처음에 잡은 거 800g 되겠고. 그 다음 채 500g. 그 다음 채 200g. 어허이. 동생들 3마리, 2마리 잡은 것 같은데. 지금 잘하고 있지. 그래, 그래, 합시다. 장민수, 씨. <laughs> 장민수, 씨. 뭐, 지난 가면 뭐, 많이 잡을 줄 아는가 봐, 지금. 어씨. <laughs> 지시는 대로 했는데 안 되던데, 씨. 아니, 서프로. 뭐, 행님 잡아라고 안 잡는 기가 뭐, 그러노? <laughs> 분발해주세요. 아, 비건 잡으려고? 그래, 그래, 기다리고 있다. 그래, 아. 빨리 가는데, 저 배가 아무래도. 어씨, 긴장이 잘 되네요. 어이구야. 울렁울렁 이것만 좀 잘 견뎌내면은 뭐, 무난하게 무난할 것 같아. 문어 얼굴도 보고, 손맛도 느끼고. 오늘 선장님 배를 잘 대시는데요. 확실히 틀리네. 와, 노을이 옵니다. 노을은 조심. 황제를 위하여 황제 낚시. 이번 편은 뭐 황제가 내 뺏긴가? <laughs> 황제가 내 뺏긴가? 패배자가 내 뺏긴가 뭐. 왔다. 아이가 왔나? 왔네 왔네.
나이스! 나이스! 야, 서프로님. 사이즈 좋아. 좋아, 좋아. 야, 그거 사이좋게 갑니다. 오늘 뭐, 어찌 그렇노? 사이좋게 뭐. 압도하고 이러진 않고, 이제. 한 마리 또 잡았습니다. 형님, 먼 산 쳐다보고 있다 그래서. 쏙이 울렁울렁 한다, 지금. 괜찮다, 형님. 뭐, 멀미해도 된다. 고기만 잡으면 되지, 뭐. 멀미 안 하려면 고기만 잡으면 멀미 안 한다. 그러나 바람이 불어주니까 좋다, 와. 선장님 배도 잘 대주고. 햇빛 때문에 인상이 찡그러져. 왔다! 우와! 좋았어. 더블 히트. 더블 히트. 더블 히트 같은데. 아이가? 난 아이가. 아! 와, 뭐 하나 돌을 잡았다, 새끼가. 와. 더블 히트. <laughs> 야, 나이스, 나이스. 근데 이런 새끼 다리가 몇 개씩 없노, 다. 어이구야, 어이구야, 미안합니다. 아닙니다. 아, 좋았어, 좋았어. 문어 뭐요, 뭐, 새끼들 뭐 쉽지? 행이 왔다고 또 문어가 또 나와주네요. <laughs> 사이좋게 뭐. 좋다, 얼마. 자, 여러분, 마지막 포인트 이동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마지막 문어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왔나? 크다, 크다. 우와, 크다. 장원, 장원. 와, 오늘 장원했습니다, 저 친구. 성프로님, 예, 와, 축하드립니다. 장원을 했네요. 와, 따요. 축하드립니다. 와, 한번 비춰주십시오. 오늘 막 소리 많이 탔는데요. <laughs> 야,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컨셉 하게 또 들어가겠다. 여러분, 마지막에 한 마리 잡아서 보여드리려 했는데 결국 못 잡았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오늘 뭐 잡은 거 이걸로 가지고 만족하고 다음에 또 더 많은 컨텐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문어는. 그러면 다음 좋은 포인트에서 저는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트. 야, 하나, 둘.
와, 이리씨 위험으로 갖고 어찌 뺀단 말이고. 와. 오, 문어가 살았어요. 이거에서. 와, 잘 살아있네, 문어가.
잘 살아있다.
오, 다 살았네. 어이구야. 손질을 해볼게요. 소금을 넣으셔가지고, 문어의 이 뭐라지, 불순물을 이렇게 제거를 해준다 하네요. 예. 손질. 요리하는 겁니다. 붉은 소금으로 해야 된단다. 붉은 소금으로. 참고하십시오. 집에 와가지고 문어 한 마리 쓸어 봤습니다. <laughs> 카트.